후지토라의 필살기로 인해 거대 운석이 떨어져 해적 측이 몰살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그리고 이를 막고자 루피가 나서려 하지만 그 순간 조로가 일어서며 조로는 루피에게 루피 앞으로 나아가라. 저 운석은 내게 맡겨라 라고 말했고 루피는 한치의 의심 없이 돌아서며 조로 고맙다 라고 말하며 조로라면 운석을 완벽하게 베어낼 수 있을 거라고 말하며 조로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상디 역시 담배에 불을 붙이며 네 녀석이 운석을 막아내면 내가 후지토라를 마무리 짓겠다 라고 말하며 조로라면 운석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거대한 운석을 보며 과거 스탬피드 사건 때 내가 베어버린 운석과는 차원이 다르다. 롤로노아 조로, 나를 뛰어넘은 검사라는 것은 명백한 사실. 하지만 저 운석은 규격 외의 사건이다. 도망치는 것이라면 쉽겠지만 모두를 지켜내려면 운석을 삭제시켜야 할 터. 그 정도 퍼포먼스가 가능한 검사는 전세계에 단 한 명이었다. 와노쿠니의 도신 류마 라고 말하며 미호크조차도 자신을 뛰어넘은 조로조차도 후지토라의 운석을 완벽히 막아낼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일말의 희망을 걸며 만약 류마였다면 저 운석을 막아낼 수 있을 것이었으며 류마의 강림이자 훗날 류마를 넘어설 조로라면 어쩌면 모두를 구해내며 운석을 막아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로는 모든 준비를 마친 이후 눈을 감으며 자신의 패기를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단 한 방만에 운석 자체를 소멸시켜버린다. 파편 따위가 남아서는 안된다. 모든 것을 일합에 베어버린 그 남자처럼 저 운석을 일합에 베어버린다. 라고 소리친 이후 운석을 향하여 점프하여 날아갑니다. 그리고 조로는 운석에 닿기 직전까지 패기를 극대화하며 자신의 검 세자루의 회황색 패기와 무장색 패기를 휘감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마침내 감겨있던 자신의 왼쪽 눈을 뜨며 견문색 패기를 극대화하며 운석의 가장 약한 부분을 정확히 탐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류마의 필살기이자 자신이 카이도우를 베어버린 일합 참사를 응용하여 진화시킨 기술인 일합 천지 참수제를 사용하여 운석을 완벽하게 소멸시켜버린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일합 천지 참수제는 한합으로 하늘과 지상의 모든 것을 베어버리며 사냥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조로의 공격으로 형성된 참격과 충격파가 하늘로 승천하였고 하늘의 구름이 모두 소멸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조로는 운석을 베어버린 이후 루피, 이젠 너의 차례다 라고 말한 이후 모든 체력을 소진하며 정신을 잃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쌍디는 정신을 잃은 채 하늘에서 떨어지는 조로를 한 손으로 잡아냈고 조로를 초파가 있는 곳으로 던져버린 뒤 초파, 응급환자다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초파는 폭주하며 키자루에게 죽을 뻔하였으나 키드 로우가 난입하며 키자루를 막아준 이후 로우가 수술수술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 주었습니다. 미호크는 조로가 후지토라의 운석을 완벽히 막아낸 것을 보며 저 녀석의 성장력은 늘 나를 놀라게 하는군.
로드스타 섬에서 어느 정도 대등했는데 고작 며칠 만에 저토록 격차가 벌어지다니 라고 말하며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미호크와 대결을 이어가던 아오키지 역시 감탄하며 매눈 굉장한 후배를 두었군. 솔직히 저 운석은 그 누구도 완벽하게 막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거프 중장도 전 해적왕 로저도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도 말이야 라고 말하며 후지토라의 운석은 전성기 시절의 로저, 흰수염, 거프조차도 완벽하게 막아낼 수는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조로가 운석을 완벽히 막아낸 것을 파악하며 히히 역시 조로라니깐 이라고 생각하며 자신도 빨리 사보를 구해내며 전쟁의 목적을 달성하리라 다짐하며 루피는 스모커와의 대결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조로의 활약이 와노쿠니에도 생중계를 통하여 전해졌고 모모노스케는 즈니샤와 함께 이를 보며 과거 도신님의 기록에도 저 정도 기록은 없었는데 조로공은 정말 대단하오. 루피공이 조이보이라면 조로공은 류마님이라고 볼 수 있겠소. 도신 롤로노아 조로의 탄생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즈니샤 역시 동의하며 과거 그 남자가 떠오르는구려. 홀로 현 오로성 세 명을 동시에 압도한 전설적인 남자. 어쩌면 세계가 바뀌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아닌지 라고 말하며 류마와 함께 세월을 보낸 즈니샤 역시 조로의 실력이 류마급으로 올랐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해군본부 기밀특수부대 소드와 밀지모자 일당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프랑키와 드레이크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그리고 프랑키와 드레이크의 실력이 비등했으며 두 캐릭터 모두 맷집이 타고난 캐릭터였기에 쉽사리 승부를 결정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후지토라가 소환한 운석이 나타나며 잠시 두 캐릭터의 대결은 중단되었고 조로가 일합천지 참수제를 사용하여 후지토라의 운석을 베어버리며 프랑키와 드레이크의 대결이 재개됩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이를 보며 정말 경악스러운 힘을 가진 자들이군. 롤로노아 조로, 와노쿠니에서 봤을 땐 분명 저 정도로 강하진 않았는데 라고 말하며 조로가 와노쿠니 때보다 훨씬 성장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웃으며 무식하긴 해도 전투력만큼은 진짜인 녀석이라고 라고 말한 뒤 라디컬 빔을 사용하여 드레이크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드레이크는 용용열매 모델 알로사우루스의 능력을 각성하며 한층 더 거대해졌으며 목 주변에는 구름과 같은 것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자신의 안면에 문양색 패기를 두른 이후 프랑키의 라디컬 빔을 막아내는 데 성공하였고 프랑키는 토비로포 사사키조차 쉽사리 막아내지 못한 공격이었는데 같은 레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한 수는 더 위였던 건가 라고 말하며 드레이크의 전투력이 사사키를 상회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곧바로 프랑키를 향해 돌진해왔고 프랑키는 그렇다면 우선 체급부터 맞춰야겠군 이라고 말한 뒤 프랑키 장군에 탑승하였고 프랑키와 드레이크의 체급이 엇비슷해집니다. 그리고 이들의 대결을 주변에서 지켜보던 해병은 공룡과 로봇의 대결이라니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현실인가? 모두 휘말리지 마라 라고 말하며 로봇과 공룡의 대결을 보며 현실을 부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프랑키와 드레이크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프랑키는 프랑키 장군에 탑승한 이후 기존의 프랑키 장군은 기동성에서 명확한 한계를 보였다. 하지만 라프텔에 도달한 이후 엘레페리아 왕국의 기술을 일부를 배우는 데 성공했고 엘레페리아 왕국의 기술을 기반으로 프랑키 장군을 업그레이드했지. 프랑키 장군 브이투 탄생이다 라고 말하며 프랑키가 라프텔에 도달하며 엘레페리아 왕국의 기술을 배우며 프랑키 장군을 업그레이드했으며 기존 프랑키 장군의 약점이었던 기동성을 보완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그래봤자 고철덩어리일 뿐이다 라고 소리친 이후 곧바로 자신의 이빨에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프랑키 장군의 팔을 물어버립니다. 하지만 프랑키 장군의 경도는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수준이었기에 드레이크의 이빨로도 뚫어낼 수 없었고 프랑키는 드레이크의 꼬리를 잡고 드레이크를 그대로 얼음에 처박아버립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자신의 이빨에서 피가 흐르는 것을 보며 내 치악력으로도 소용없다는 건가? 그렇다면 내부에 충격을 주며 저 로봇을 박살낼 수밖에 라고 말한 뒤 이번에는 자신의 꼬리에 무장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프랑키 장군의 복부를 정확하게 타격합니다. 그리고 드레이크의 예상대로 프랑키 장군 내부에 큰 충격이 가며 프랑키 장군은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프랑키는 꾸드버스터를 사용하여 드레이크의 하반신을 태워버리는 데 성공했고 드레이크는 큰 충격을 입으며 변신이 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키 장군 역시 드레이크의 공격을 맞은 직후 무리하여 공격을 하며 기계장치가 먹통이 되었고 프랑키는 긴급 탈출을 감행하며 로봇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프랑키 장군이 폭발하였고 프랑키는 아쉬워하는 표정으로 이런 꽤나 아끼던 건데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자신의 검을 뽑아든 뒤 자신의 검을 일시적으로 흑도로 변환시킨 뒤 프랑키의 복부를 X자로 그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프랑키는 특수한 장갑을 사용하여 드레이크의 복부에 펀치를 날렸고 프랑키의 펀치가 드레이크의 복부에 닿는 순간 엄청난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결국 드레이크는 정신을 잃으며 쓰러졌고 프랑키는 한쪽 팔에 큰 부상을 입습니다. 그러나 프랑키는 만족하며 저런 녀석을 상대로 팔 하나쯤이면 싼 거지. 루피, 니 덕에 나는 꿈을 이뤘다. 반드시 형을 구하길 바란다. 라고 말하며 스모커와 대치 중인 루피를 보며 따봉을 날립니다. 스모커와 루피는 로그타운에서부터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되었고 알라바스타와 펑크하자드에서 일시적으로 협력하며 생사를 다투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루피가 기어 피프스를 각성한 이후에는 두 캐릭터의 격차가 너무나도 심해졌고 스모커 역시 그 사실을 몸으로 느낍니다. 하지만 스모커는 좌절하지 않고 루피를 직접 체포하겠다는 집념만큼은 여전했고 버프와의 특훈을 통한 패기의 각성을 이뤄냈으며 생사를 넘나드는 실전 속에서 뭉게뭉게 열매의 각성을 이뤄낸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제이의 정상결전에 참전하며 마침내 오랜 악연을 청산할 기회를 맞이하였고 뭉게뭉게 열매 능력의 각성을 사용하여 연기를 응집시키며 거대화를 사용하였고 이때 스모커의 모습은 마치 섬 전체를 집어삼킨 연기 괴물처럼 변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루피 역시 스모커의 강함을 단번에 파악한 이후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였고 스모커는 루피를 향하여 그대로 주먹을 내지릅니다.
그리고 루피는 자신의 주먹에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스모커의 공격을 막아섰고 루피와 스모커의 충돌로 인하여 주변에 있던 모든 해군과 해적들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를 본 아오키지는 분명 스모커 저 녀석은 기량적으로는 해군 대장급 클래스가 아니었다. 하지만 밀짚 모자를 잡겠다는 일념만으로 현재는 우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다. 아니, 순간적인 전투력은 나를 웃돌지도 모르겠군. 이라고 말하며 현재의 스모커는 아오키지마저 상회하는 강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스모커는 루피와 한 차례 합을 주고받은 이후 자신이 폭발적인 성장을 맞이하여 순간적인 전투력은 해군 대장급에 도달했음을 알았으나 아직은 뭉게뭉게 열매의 각성 모드를 지속하기에는 체력이 부족하기에 전투가 장기전으로 가게 된다면 자신이 불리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스모커는 뭉게뭉게 열매 능력을 사용하여 응집화시킨 모든 연기에 무장색 패기를 둘렀고 마치 장마가 오듯이 검은 연기가 해군본부 전체를 감쌉니다. 그리고 스모커의 본체 역시 더욱 난폭해졌고 루피는 위기를 느끼며 자신의 손을 깨물어 자신의 몸에 바람을 주입한 이후 거대화를 사용하여 스모커와 비슷한 크기로 커집니다. 그리고 동물형 카이도우와 비슷한 크기의 루피와 스모커가 해군본부에서 격돌하게 되었고 아카이누는 근처의 해군들은 휘말리지 않게 미리 대피해라 라고 말하며 해군들에게 대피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루피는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였고 순식간에 루피의 근처에 있던 해군들이 모두 쓰러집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근심에 가득 찬 표정을 지으며 루피를 바라봅니다. 스모커는 루피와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뭉게뭉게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매우 거대해진 상태였기에 전반적인 전투력은 상승했으나 기동성은 크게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스모커는 루피의 공격을 피해낼 수는 없었고 대신 자신 역시 루피에게 강력한 한방을 집어넣으려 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루피를 향해 회심의 일격을 날렸으나 루피는 스모커의 연기 자체를 고무로 변환시키며 스모커의 공격을 파괴한 이후 고무고무 제트 게틀링건을 사용하여 스모커를 포함한 스모커의 주변에 있는 연기에도 공격을 가하였고 뭉게뭉게 열매는 본체뿐만 아니라 펼쳐놓은 연기에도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특성이 있기에 스모커는 루피의 공격을 정통으로 허용합니다. 하지만 스모커는 정신력으로 이를 버텨낸 이후 루피의 멱살을 잡는 데 성공하였고 루피를 그대로 땅에 처박아 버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얼음을 끝까지 뚫어버리며 그대로 바다에 빠져버릴 위기에 처했으나 루피는 고무고무 긴급 탈출을 사용하여 바다마저 고무로 변환시킨 이후 몸을 용수철처럼 튕기며 다시 전장에 복귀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자신의 주먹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고무고무 핵폭탄을 사용하여 자신의 주먹을 내지름과 동시에 다량의 패왕색 패기를 방출시켰고 스모커는 화이트 어트랙션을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결국 루피의 주먹이 스모커의 방어를 뚫어내는데 성공했고 스모커의 본체에 큰 타격이 가며 스모커의 거대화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공중에서 떨어졌고 루피는 자신의 승리를 직감하며 후, 역시 되게 강하잖아 연기 자식 라고 말한 이후 처형대를 향하여 한 번에 점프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스모커가 다시 일어서 루피의 뒤통수를 잡은 이후 루피를 그대로 땅에 처박아 버렸고 스모커는 지친 기색을 보이고 있으나 눈빛만큼은 더 또렷해진 상태로 아직 우리의 승부는 끝나지 않았다 라고 말합니다. 스모커는 다시 일어선 이후 채를 사용하여 루피에게 매우 빠르게 접근하였고 루피는 발을 바퀴처럼 변환시키며 매우 빠른 속도로 스모커로부터 도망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하체만을 연기로 바꾼 채 루피를 끈질기게 추적하였고 해루석 지태를 사용하여 루피를 땅에 처박아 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마치 거프처럼 자신의 주먹에 무장색 패기를 휘감았고 스모커의 주먹에는 번개가 치직거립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곧바로 루피의 안면을 향하여 정확하게 타격을 집어넣었으나 루피는 그 순간 고무고무 연기를 사용하여 스모커의 주변에 있는 연기를 잡아냈고 지면을 고문처럼 튕겨버리며 스모커와 함께 공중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루피는 고무고무 줄넘기를 사용하여 스모커를 사용하여 줄넘기를 한 바퀴 돌렸고 스모커는 어지러움을 느끼며 밸런스를 잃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고무고무 두더지 총을 사용하여 스모커의 머리에 정확하게 타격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나 스모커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정확히 읽어내며 미리 자신의 머리의 일부를 연기로 변환시키며 루피의 공격을 피해내는 데 성공했고 루피의 복부에 화이트 로켓을 사용하여 루피에게 치명상을 넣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공중으로 높이 날아갔고 스모커 역시 루피를 따라 공중으로 승천합니다. 그리고 루피와 스모커는 공중에서 한 차례 충돌했고 루피의 패왕색 패기가 극대화되며 하늘이 갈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지친 기색을 드러내며 이제 마무리 지을 시간이다, 밀짚모자 라고 말한 뒤 자신의 필살기인 연화폭천을 사용하여 강력한 폭발력을 동반한 펀치를 날립니다. 그리고 루피 역시 그래, 나는 오늘 너를 넘어서고 사보를 구해내고 말테다 라고 소리친 뒤 고무고무 갤럭시건을 사용하여 스모커의 공격을 맞받아칩니다. 그리고 스모커의 연화폭천과 루피의 고무고무 갤럭시건이 공중에서 충돌하였고 두 캐릭터의 충돌의 여파로 인하여 해군본부의 절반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결국 루피의 고무고무 갤럭시건이 스모커의 연화폭천을 뚫어냈고 루피는 스모커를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쓰러지며 세계정부의 부패함과 천룡인들의 만행을 떠올리며 결국 너를 막아설 수 없는 건가, 네 녀석을 보면 골디로저의 최후가 떠올랐다. 죽음을 앞에 두고 두려움 따위 없는 눈빛, 밀짚모자, 아니 몽키디 루피, 네 녀석이 만들려는 세상이 어쩌면 지금보다 나을 수도 있겠군 이라고 말하며 어쩌면 루피가 세상에 군림하는 것이 세계정부가 세상에 군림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다고 판단하며 자신을 쓰러뜨린 루피를 존중해줌과 동시에 루피에게 기대를 거는 모습을 보이며 쓰러집니다.